자, 오늘은 9월 23일인가? 근데 그제 또 태풍이 와서 비가 왔죠. 근데 비 오기 딱 전날이나? 태풍 오기 전전날 부랴부랴 마늘을 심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올해는 이상하게 저희 동네에서도 이렇게 하얀 비닐을 이렇게 많이 주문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희 어머니도 하얀 비닐을 샀다가 까만 비닐로 바꿨어요. 이걸로. 하얀 비닐의 장점은 이 햇빛을 더 많이 받고 그래서 씨알이 이제 마늘 씨알이 굵거나 이렇게 잘 나오거든요. 근데 문제는 그만큼 마늘도 잘 나고 잘 나지만 그만큼 풀도 잘 나는 상황. 근데 원래 하얀 비닐은 이제 논마늘 할 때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저쪽에 보면 옆 동네 분들은 하얀 비닐을 했는데, 아무래도 제초제를 많이 써야 풀과의 싸움에서 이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저희는 <clears throat> 풀에 이길 수 없으니까 까만 비닐을 했는데, 까만 비닐가 보니까 3,000원 정도 더 비싸더라고요. 해남에서는, 저희 면에서는 하얀 게 18구짜리 4만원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까만 거는 3,000원 정도 더 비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비닐이 부랴부랴 씌우고 사람을 사서 심었어요. 근데 이제 이것도 참 이상한 게, 원래 여기 옆 동네라 해야 되나? 원래 옛날에는 이 동네가 봉황이라고 이제 큰 동네였어요. 저희는 신금리인데 옛날에는 한 마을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떨어져 있어요. 떨어져 나와서 신금리라고 새로운 마을이 되는데, 저쪽 이제 봉황리 어른들은 유독 마늘을 심고 그 위에다 흙을 뿌렸어요. 근데 저희 동네는 흙을 안 뿌렸거든요. 근데 그 차이점은 보니까 흙을 위에 좀 덮어주면 보온 효과도 있고 바람도 덜 날리고 그런 게 있던데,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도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옆에 같이 심었거든요. 심은 날에. 근데 다음날 또 태풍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분다 하니까 또 했어요. 삽으로 이제 조금 조금씩. 이제 흙이 저쪽 밭보다는 저희 밭이 안 좋긴 한데, 그래도 안 한 것보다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쳤거든요. 근데 지금 비 온 뒤라 많이 흙 올린 게 떨어져 나가긴 했는데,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날씨가 진짜 요새, 올해는 진짜 무슨 날씨가 안 도와줘서 바람 많이 불고 태풍 오고 비 때문에 내년에는 기약을 해봐야 되는데, 저쪽에 건너편 논에는 밭에는 이제 배추 심어놓고, 절임 배추도 갈수록 이제 김치를 안 담가 먹는 추세니까 절임 배추도 갈수록 이제 하향세를 치고 있고, 코끼리 마늘을 저 위에다가, 여기 위에 이제 저희 할아버지의 친할아버지 묘 있고 있는데, 여기 위에 땅은 또 더 안 좋아요. 근데 이거를 생각해 보니까는 이제 황토를 좀 받아와서 그걸 섞어야 그 땅이 옛날 땅 같이 진짜 흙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. 거름 많이, 많이 한다 해도, 물론 지금 농작물이 다 거름과 농약으로 대조 옛날같이 막
오후 5시입니다.
뿌려만 놓는다 해서 되는 게 아니라, 그래서 검은 비닐을 한 만큼 좀 영양제라든지 그걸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막 무슨 친환경이라든지 뭐 농약을 덜 하든지, 그거는 진짜 땅이 진짜 좋은 저쪽 어디 오염되지 않는 그런 지역, 그런 데서나 통할 것 같고, 여기는 정말 여기를 몇십 년 이제 거의 뭐 50년 넘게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땅이 많이 오염됐죠. 이제 농약도 했고, 그러니까 오염도 더 됐고 흙이 많이 이제 제 역할을 못하는 거겠죠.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그래요. 이제 마늘, 원래 마늘 밭에 약을 많이 치진 않거든요. 그렇게 이제 <clears throat> 병이 많이 왔을 때, 고추 같은 경우는 진짜 일주일에 한 번 따고 일주일에 한 번씩 약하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, 마늘은 그렇게 많이 제가 알기로는 많이 하지 않아요. 근데 까만 비닐을 해서 이제 마늘에 이제 씨알을 굵게 해야 값이 나오니까, 그러려면 영양제라든지 그걸 이제 해서 좀 더 마늘을 잘 나오게끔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마늘이, 근데 올해 지금 이 흙 덮은 거는 올해 처음 했거든요. 반마늘. 저희 동네 <laughs> 어른들도 제가 이렇게 흙을 올렸다니까 뭐하러 올렸냐 이렇게 말씀하시던데, 근데 어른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하죠. 올리든 안 올리든 뭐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.
근데 이제 공을 들인 만큼 나오긴 해요. 이제 땅이 얼마나 지금 좋아야 되냐, 그게 제가 봤을 때는 그게 관건인데, 여기도 이제 저희 땅은 <laughs> 돌도 많고, 트럭 타 치기에는 좀 저 밑에도 돌이 많긴 한데 트럭 타 치는 입장에서는 안 좋죠. 돌이 많고 땅이 질퍽질퍽하고 그런 땅은 트럭 타 치기에도 이제 돌 튀고 그러면은 안 좋으니까. 근데 이제 산 밑에 있는 그 밭이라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여기 위에 산도 이제 저희 산이긴 한데 관리가 안 됐죠. 이제 어떻게 산이라 이걸 나무를 다 베어버릴 수도 없고 거진 방치 수준인데, 이 밤나무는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손보기가, 그래가지고 마늘 심을 때 제가 꼬랑을 좀 내놓긴 했는데 이번 비가 뭐 이렇게 <laughs> 뉴스에서는 400mm, 남부지방 400mm 뭐 온다 그랬는데 뭐 그렇게 막 폭탄은 떨어진 것 같지 않아서 이 정도는 양호한 것 같아요. 이제 바로 이제 가을이 이제 왔죠. 해갖고 지금 6시 좀 됐는데 엄청 추워졌어요. 낮에 온도가 25도, 저녁 온도가 이렇게 10 몇 도로 떨어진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. 마늘이 원래 추운 겨울도 나는 애인데 얘가 이제 발화가 얼마나 돼서 싹을 틔울지. 근데 지금 딱 보면 검정 비닐이라 이게 싹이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. 근데 안 나온 애들은 좀 이제 땜빵 하기도 하는데, 내년에 마늘값을 기대하며 이제 벼 베고 일이 <laughs> 없죠, 겨울에. 그것이 걱정입니다.